경또야, 오늘은 정말 특별한 백룸 괴물들이 나왔어.
어? 특별한 백룸 괴물들? 누구지? 궁금한데?
레인보우 친구들 중에서 주인공인 블루인데, 블루의 어렸을 때부터 이제 늙었을 때의 과정을 전부 볼 수 있어.
우와, 블루의 인생을 우리가 다 볼 수 있다니 빨리 보고 싶은데?
그리고 또 있어. 우리가 그동안 알파벳을 많이 찾았는데 오늘은 정말 현실적인 알파벳 괴물들이 나왔다니까 한번 다 찾아보자.
좋았어요.
첫 번째로 찾아볼 괴물, 레인보우 베이비 블루. <laughs> 이거 뭐야?
아니, <laughs>
뭐야 이거 완전 아기잖아.
블루가 엄청 아기인 시절이 있었구나.
자, 그러면 애기 블루로 한번 찾으러 갈 건데 일단 순간이동해가지고 우리 극장으로 가주자고요.
네, 극장으로 가봅시다.
레인보우 친구들은 여기 극장에 많이 있어요. 일단 준비물인 망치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네?
어, 뭐야? 아니 여기 박스 안에 트로피가?
어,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성인이 된 블루잖아.
어, 어른이 된 블루?
어른이 돼가지고 대한민국 남자라면 <laughs> 충성!
아니, 뭐야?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든 가는 군대 충성!
<laughs> 블루도 군대에 가는 건가?
블루도 대한민국에 있으면 무조건 군대 가야 돼.
충성! <laughs>
<laughs> 자, 일단 이 망치를 챙겨주세요.
망치.
자, 이제 성인이 된 블루. 이거 되게 웃기다. 충성 자세 이거. 충성!
<laughs>
자, 이 망치를 일단 가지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우리 변신을 풀자.
아차차차차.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여기를 부셔야 돼. 부셔!
부시자.
여기에 이제 그린 괴물 미안하지만 오늘 나는 이 무기를 가져왔다고. 야! 형 또 괴롭히지 마.
이거 색깔 바꿀 수 있는데?
그래. 색깔도 한번 바꿔보자.
그린이 아니야.
네가 블루 해라. 아! <laughs> 자, 여기에서 이 열쇠를 가지고 가야 돼.
<laughs> 어, 열쇠?
자, 열쇠를 챙기고 다시 순간이동 극장으로 와주세요.
극장.
자, 그리고 이 열쇠를 여기 열어주세요.
아차차차차.
그리고 비밀의 공간 여기를 열어주면 끝. 으짜짜짜. 으차. 아니 뭐야? 아, 여기 있다. 아기 블루.
응애 응애.
응애 응애.
나는 어렸을 때부터 주인공이야.
<laughs> 주인공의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레인보우 프렌즈 블루.
응애 응애, 밥 주세요, 밥. 민또야, 그런데 블루는 아기 버전도 찾고 성인 버전도 찾았는데 그 중간인 10대 버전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10대 때 사춘기가 온다고 하는데 한번 10대 블루를 찾으러 가보자.
10대의 블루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민또를 오늘도 찾으러 갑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요즘에
<laughs>
제가 내비게이션인데요.
아, 그러면 경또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어디로 갈까요?
자, 어디 보자. 오늘은 레드입니다.
아, 오늘은 레드인가요? 저번에 경또 실패했는데 과연 제발!
후후, 내 실력은 녹슬지 않았어.
아, <laughs> oh yeah, 경또 최고.
<laughs>
자, 10대가 된 블루 어디 있을까?
여기 새로운 공간이 나왔는데?
뭐야, 원래 여기 안에 뭐 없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게 뭐야?
괴물이 있을지 모르니까 조심해야겠어.
어?
뭐야, 괴물들은 없다.
뭐야?
트로피가 있어. 아! <laughs> 10대 블루
블루다!
이렇게 변신. 짜잔. 진짜 10대처럼 보인다.
나는 지금 사춘기야. 나는 건들지 마.
난 반항아처럼 굴 거야.
<laughs>
그래도 부모님 설거지는 내가 해드릴 거야.
아니, 그런데 이거 뭐야? 전화기잖아.
오, 뭐야?
어?
아이폰 아니야?
최신형 전화기 아니야?
아, 뭐야 이거?
어? 이거 알파벳 P잖아.
전화를 걸어볼까?
어? 알파벳 P?
근데 왜 이렇게 무섭지 피가? 자, 전화를 걸어볼게요.
여보세요?
릴릴릴릴릴릴릴리.
알파벳 P가 웃고 있어.
아니요. 너 왜 이렇게 기분 나쁘게 웃니?
헉, 너는 트로피를 원하니?
트로피 당연하지. 너로 변신하고 싶진 않지만 일단 트로피는 있으면 좋지.
트로피를 줬어.
뭐야? 어잉? 왜 되게 착한 친구였잖아.
착한 현실적인 알파벳 P였네.
잠깐. <laughs> 내가 알던 피랑 너무 달라. 내가 알던 피는 피? 이러면서 이쁘게 딱 변신했었는데 이거 이빨이 <laughs> 아, 양치를 잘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또리지 여러분들.
그래서 얘 이름이 현실적인 P였어.
현실적인 알파벳 너무 무섭다. 아우, 내가 아무리 10대 반항아 사춘기라지만 역시 부모님이 필요해.
우리 부모님은 어디 계신 거야?
그러니까 부모님 말씀을 항상 잘 들어야 되고 부모님을 찾으러 가야 되거든. 날 따라와봐.
난 지금 용돈을 받아야 돼서 부모님을 찾아야 돼.
아니, 이 나쁜 불효자 같은 녀석.
뭐야? <laughs>
<laughs> 자, 순간이동해가지고 여기 오래된 복도로 와야 돼?
네.
어푸. 여기에 우리 부모님이 있다고 들었어.
여기 어디 있는 거지?
엄마, 아빠 어디 계세요?
저 용돈이 필요해요. 로벅스를 질러야 되거든요.
잠깐 <laughs> 뭐라고?
<laughs> 로벅스를 질러야 돼요.
<laughs> 잠깐 저쪽에 아주 아주 진짜 솔직하게 말하는 블루 아주 좋아.
<laughs>
자, 이 위에 부모님 트로피가 있어.
여기 우리 부모님이 계시네.
자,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 블루야 가만히 있어봐. 이쪽에 있고 널 밟고 가겠어.
알겠어요?
자, 내가 먼저 로벅스 받을 거거든.
아니, 이럴 수가.
엄마 아빠 저 로벅스. <laughs> 잠깐. 안 되겠다. 이거 변신 풀어야겠다.
오이?
오히려 변신을 하니까 점프력이 더 낮아졌어. 오, 자. 좋아, 획득.
나도.
자, 아, <laughs> 이게 뭐야? 잠깐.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뭐지?
와, 블루가 뭐야, 핑크랑 결혼했었나봐.
뭐야, 애기들이 다 레인보우 친구들인데?
레인보우 친구들을 무려 5명이나 낳았어. 순풍상풍 낳았다고.
아니 뭐야, 민또야, 그러고 보니까 블루 결혼한 게 우리랑 비슷하네. 핑크랑 파란색이잖아.
정말 우리도 결혼하면 아이들 이렇게 순풍상풍 낳자.
아니 이럴 수가.
영원한 젊음은 없는 법. 결국엔 다 늙게 돼 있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늙는 거는 너무 싫어.
우리 늙은 블루를 한번 보러 갈 건데 슬플지도 몰라.
안돼, 설마 할아버지 블루?
할아버지 블루를 찾으러 갈 거니까 저를 따라오세요.
가봅시다.
할아버지 블루라니 진짜 어떻게 생겼을지 나 진짜 궁금한데?
<laughs> 왕관을.
뱀 비켜!
뭐야?
<laughs> 절로 가! 저기 가서 사료나 먹고 있어.
<laughs> 그 아이템 짱이야.
<laughs> 이거 아이템 비싼데 최고야. 자, 여기 잠깐, 여기 슈렉 그림이 사라졌네?
진짜?
오, 여기 원래 슈렉 그림 있었거든요. 사라졌어요. 여기서 어쨌든 오른쪽.
맨날 여기 보면서 쉬웠었는데.
맞아. 이제 저기 슈렉의 그림이 없어졌으니까 어디 갔지? 자, 여기서 이 열쇠를 챙겨줘야 됩니다.
노란색 키.
노란색 키를 가지고
짹짹짹짹 있는 곳으로 가자.
그래, 짹짹짹 생쥐가 있는 집으로 가야 돼요.
G.
실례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블루가 있다고 들었거든.
저기요.
늙은 블루 어딨죠?
여기 있습니다.
안돼, 할아버지 블루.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안 돼!
안돼, 눈이 잘 안 보여서 돋보기 안경을 썼어. 그리고 이제 지팡이가 있어야 제대로 걸을 수 있다고.
늙어도 왕관은 절대 포기 못해.
왜냐면 내가 주인공이기 때문이지. <laughs>
아이고.
저기요, 근데 이빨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아니, 넌 뭐야? 오늘 현실적인 알파벳 친구들을 찾을 건데 이런 적도 있었지 내가.
난 이거 이뻤던 시절이 좋아. 그건 너무 무섭잖아.
우리 여러분들 양치도 자주 해야 되고 이제 푸른 채소도 자주 먹어야 이렇게 관리를 잘한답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이빨 괴물이 돼요. 아자자자자자.
하얀 이빨에서 노란 이빨이 돼버렸어.
뭐야, 너 잡아먹겠어.
<laughs>
<laughs> 자, 현실적인 알파벳 친구들을 찾으러 갈 건데 일단 순간이동해가지고 여기 오래된 복도로 와주세요.
네?
자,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돼.
이쪽으로.
어푸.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 현실적인 친구 알파벳을 찾으러 갑니다. 여기 있다.
이건가?
안돼, 뭐야, 현실적인 D?
뭐야?
안돼, D가 이상해졌어. 눈도 세 개야.
니가 이렇게 생겼다고?
D 같지가 않은데? 뭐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O처럼 생겼어, 어떻게 보면은.
다 이빨이었잖아.
너무 무섭다. 저기요, 못생긴 D 아저씨.
아니, 이 조그만 H는 뭐야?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저 아기 H거든요? 어른이 된 제 실제 모습을 보고 싶어요.
어른이 된 현실적인 H를 보면 넌 놀랄 거야.
아, 너무 멋있어서요? 아이 참.
아주 못생기고 무섭게 생겼거든.
뭐예요? 제가 아무리 못생기고 무섭게 생겼어도 D 아저씨처럼은 안 생겼을 것 같은데.
날 따라와봐.
아니, 참 부러워서 그렇죠. 제가 나중에 잘생겼을까봐.
초현실적인 H를 보여주지.
아, 이거 가져가야 돼요?
여기 초록색 키를 집어.
알겠어요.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아저씨 같이 가요. 아차차차차.
그리고 여기 초록색 문을 열어주세요.
알겠습니다. 화장품 못 쓰길래 그렇게 피부가 안 좋아요.
뭐.
아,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아저씨?
아, 한 대 맞았다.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에서 지붕을 찾아봐.
지붕이라면 이쪽인데?
이쪽.
뭐야, 열렸다. 이건가? H, 아니, 뭐야, 이거 내 피부 왜 이래?
<laughs> 그게 너야.
안 돼, 눈은 또 왜 이렇게 이상하게 커졌어? <laughs> 이게 진짜 나라니. 아저씨! <laughs> 지금 잡아먹기 소리 났는데? 아!
아,
<laughs> 도망쳐야겠다. 아. 티야, 너 그 소식 들었니?
무슨 소식?
우리가 어른이 되면 엄청 이상하게 생겨진대.
아, 안 돼.
<laughs>
어른이 정말 되기 싫은데. 무섭다.
그래도 우리의 모습이 궁금하니까 한번 보러 가볼까?
좋았어?
그러면 순간이동해가지고 여기 맨 마지막으로 와죠. 파괴된 뒷마당.
응?
우리는 어린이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이너마이트를 몰래 가져가야 돼요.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실례합니다. 다이너마이트 하나만 가져갈게요. 자, 이거를 챙겨줘야 돼. 자, 이거를 챙긴 상태에서 다시 여기 순간이동해서 오래된 복도로 와줘야 돼.
네.
어차. 그리고 이 뒤쪽에 문을 열어주세요. 어차차차차.
아차차차차.
우리 엄청 잘생겼을지도 몰라. 기대를 해보자고.
<laughs> 멋진 티?
자, 저쪽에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해줘.
이쪽에.
여기에 우리 미래에 이제 어른이 된 T가 있대.
너무 기대되는데?
슈렉 그림은 사라졌지만 슈렉 계보를 아직도 있습니다.
도망가!
<laughs> 저쪽에 내 미래의 모습이?
<laughs>
아, 잠깐 들어가야 되는데. 자, 간다. 잘생겼기를 제발.
안 돼!
왜? 아, 네!
<laughs> 이게 우리라고?
피부가 검게 타버렸어. 그리고 이빨 왜 이래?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 <laughs> 너무 무서운 어른 티가 돼버렸어.
이건 꿈이야. 다시 돌아갈래.
<laughs> 이렇게 귀여운 C는 어른이 되면 또 귀여울 거야. 무서울 리가 없어.
그렇게 우리 이렇게 귀여운 바나나처럼 생겼잖아.
자, 그러면 어른이 된 C를 한번 찾으러 가보자고.
냉.
어디로 가야 되죠?
쇠 지렛대를 얻어야 됩니다.
<laughs> 뭐라고요?
쇠 지렛대를 얻어야 돼요.
아, 새 지렛대요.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빨간색으로. 아짜, 아짜. 아니, 이 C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른돼도 뭐 안 무서울 것 같은데?
그런데?
자, 새 지렛대를 얻고 이쪽을 부셔야 돼. 이제 기억이 났어.
에차차차.
자.
아, 이쪽에 어른이 된 C가 있다고 들었거든. 저쪽에 있다.
저기?
쟤 거꾸로 매달려 있는데 저쪽으로 가보자.
근데 저긴 어떻게 먹는 거지?
그러게, 저 트로피 일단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 아, 이거 잠깐 그냥 조금씩 조금씩 가면 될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점프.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네!
아! <laughs>
<laughs> 색깔이 왜 변한 거야?
이거 누구야?
<laughs> 너무 힘들게 많은 일이 있었어요.
<laughs> 눈이 충혈됐어요.
<laughs>
무섭게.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이렇게 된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알파벳 처음 숫자 A. A도 설마 엄청 못생겨지는 건 아니겠지?
<laughs> 이제 기대도 안 되는데 너무 무서울까봐.
자, 순간 이동해가지고 알파벳 동굴로 가죠.
알파벳 동굴.
여기에 바로 어른이 된 A가 저쪽에 있다.
에이야!
일단 경또가 한번 먼저 먹어볼래? 나 한번 일단 경또의 <laughs> 반응을 보고 먹어야겠어.
제 반응이요.
과연.
안 돼!
<laughs> 뭔데?
<laughs> 눈이 한 개야.
아! <laughs> 이거 얼마 전에 했던 그 알파벳 게임에서 나왔던 괴물 아니야?
진짜 무서웠던 알파벳 A.
<laughs> 어째서 이렇게 귀여운 알파벳 친구들이 무서워지는 건가요?
이건 진짜 초현실적이다.
저기 레드 B 박사님, 전 어른이 되면 못생겨지는 건가요?
B는 아마도 잘생겼을 거야.
그러면 기대를 하고 한번 어른이 된 B를 찾아볼까요?
좋았어요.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저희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초록색 키랑 망치요.
초록색 키는 이쪽에 있잖아요.
네.
자, 가겠습니다.
이쪽에서 초록색 키를 얻어주고.
자, 그리고 또 망치를 가져가려면 순간이동해서 극장으로 가야 되죠?
네, 긴 망치가 필요합니다.
긴 망치는 여기 안쪽에 있는 걸로 기억합니다. 긴 망치. 자, 준비물 2개 챙겼습니다. 박사님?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제가 길을 안내할게요. 순간이동해가지고 오래된 복도로 와주세요.
네.
여기서 문을 열어주면 되는데, 안돼!
아차차차차!
아차! 아차차차! <laughs>
저처럼 키가 커야 합니다.
제가 더 큰 것 같은데, 아차차차. 안 되겠다. 일단 변신 풀게요. 아니, 이게 뭐야. 아, 문 닫혔어. 이런. 제가 금방 가겠습니다. 일단 괴물을 상대해야 되니까. 아! 저쪽으로 가 있어. <laughs> 박사님!
이제 왔나?
네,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부실게요. 아차!
2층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이거를 눌러줘야지. 짠! 2층 문이 열렸을 겁니다.
갑시다.
가시죠. 아니, 근데 다리가 되게 짧은 걸로 기억하는데 점프를 과연 잘 하시려나? 잘 하시네.
<laughs>
<laughs> 자, 여기 초록키 문을 열어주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무서운 이빨이 없어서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빨이 없어서, 아, 근데 무슨 수세미 같아.
<laughs> 수세미.
설거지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
저 더러우신 것 같으니까 제가 닦아드릴게요. 뽀드득 뽀드득.
<laughs>
F야, 이제 어른이 되지 못한 건 우리밖에 안 남았어.
우리는 커서 어떻게 생겼을까?
성격이 나빴으니까 못생겼을 거야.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자, 현실적인 F를 찾으러 갈 거야.
아, 우리는 건전지가 필요한데?
아, 맞다. 건전지는 일단 순간이동해서 이제 극장 쪽으로 가야 됐지?
네, 극장. 여기에 위치가 옮겨졌지?
자, 여기 뒤에, 아! 자, 극장 뒤에 여기 건전지를 챙겨주고,
다시 순간이동해서 스폰 지점으로 오세요.
자, 스폰 지점으로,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이쪽으로 절 따라오세요.
강아지한테 저기게 생겼어요.
으짜, 으짜.
자, 어디로 가야 되지? 건전지를 쓰는 곳은 거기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여기서 오른쪽, 그리고 왼쪽.
엘리베이터 근처에 있죠?
자, 그럼 건전지 꽂을 준비하겠습니다.
아차차차차!
장착! 설마 우리 미끄럼틀 있는 데로 가는 건가요?
맞습니다.
미끄럼틀 있는 데는 여기서 왼쪽. 이제 다 외워버렸어.
미끄럼틀을 탑시다.
미끄럼틀을 타는군요.
야! <laughs>
먼저 가세요. 저 뒤따라갈게요.
이거 재밌어.
자, 새로운 공간. 여기에 어른 F가 있다고? 설마 저거야?
이건데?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 어이? 뭐야, 현실적이긴 한데 막 크게 다르진 않아. 이빨이 더 무서워졌어.
<laughs>
아, 뭐든지 씹어먹을 것 같아. 아가가가가가가가.
눈도 아주 무섭군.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아기 블루부터 이제 어른 그리고 늙은 블루까지 전부 다 백룸에서 찾을 수 있게 됐어요.
저 여기 있어요. 응애 응애.
<laughs> 그리고 현실적인 무서운 알파벳 친구들도 나왔으니까 또린이 여러분들도 백룸에 들어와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또리 형들 안녕. 응애 응애.
<laughs> 안녕.